여기 하나 있습니다. 아, 이것도 구멍이 크네요. 크죠, 구멍이요. 잡았습니다. 엄청 크죠? 이야, 신시모도 살섬 나그네입니다. 여기는 광화가 보이는 해변에 나왔습니다. 이 해변에는 뭐가 있을까? 탐방 겸 뭐 잡으러 나왔는데 모르겠습니다. 여기는 아직 처음 나와보는 곳이거든요. 여긴 뭐 없을 줄 알고 아예 안 나왔는데 행여나 하고 한번 나와봤습니다. 소라가 좀 있으면 좋겠는데 이쪽으로 내려가 볼까요? 저기가 구멍인데 이 구멍 같은데. 낙지 왔어요, 낙지. 이야. <laughs> 어이구. 여기 낙지가 있네요. 볼낙지. 볼낙지요, 볼낙지. 이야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나가지 않게, 얘는 볼낙지는 이거 틈만 있으면 나가거든요. 이렇게 지보를 꽉 채워놔야 되겠네요. 아유. 망둥이입니다. 망둥이. 크진 않죠. 아, 작은데도 깊이 있네요.
잡았습니다. 아, 이것도 크진 않은데 알이 땡땡 뱄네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두 마리째 잡았습니다. 망둥이는. 여기도 구멍이 있죠. 이것도 모르겠습니다. 아유, 이 자꾸 캐도 허탕 치는 게 있어 가지고요. 잡았습니다. 아, 여기는 이쪽 내려오니까 여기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재밌네요. 아, 여기 하나 있습니다. 하나가 있는데 네, 캐봐야죠. 잡았습니다. 이것도 크죠? <laughs> 이런 거 잡는 맛이죠.
여기 하나 있습니다. 아, 이것도 구멍이 크네요. 크죠, 구멍이요. 근데 망둥이는 어떨런지 모르겠습니다. 잡았습니다. 엄청 크죠? 이야, 어휴, 크네요. 아, 이만합니다. 이만해. 이야, 큰 놈 잡았습니다. 이런 거 하나 잡으면 재밌죠?